십삼 일 부산을 찾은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는 부산시당에서 열린 선거대책위원회 발대식에 참석해 본격적인 유세 행보에 나섰습니다.
부산은 역시 뜨거운 부산입니다.
김 후보는 수도권과 충청권, 대구, 경북, 울산을 거쳐 부산에 도착했다며 부산은 타 지역에 비해 오 도 이상 뜨거운 분위기라고 현장 분위기를 전했습니다. 이어 미세먼지를 털듯 대한민국을 독재 국가로 만들려는 거짓말쟁이 정치인들을 다 털어버리겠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이재명 후보를 겨냥한 발언도 이어졌습니다. 김 후보는 결혼 이후 한 번도 총각이라 속여본 적 없다며 여배우를 울리고 검사라고 거짓말하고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 했던 인물 형수에게 욕설한 사람을 확 찢어버려야 하지 않겠느냐고 직설적으로 비판했습니다.
한 번 손만 대면 주변 사람들이 전부 구속되고 의문사하고 온 공무원이 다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조사받는 이런 사람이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 공무원 중에 나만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, 여러분?
부산 지역 현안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. 김 후보는 가덕도 신공항을 반드시 세계적인 공항으로 완성하겠다며 부산, 울산, 경남을 하나의 메가폴리스로 통합해 서울과 경쟁할 수 있는 글로벌 해양 도시로 도약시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국토부에 가서 보상받아야 됩니다.
이어 부산 면적의 약 삼분의 일이 그린벨트인데 한 달 내로 이를 해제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고 약속하며 부산시와 지역 정치권, 주민들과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.
그래서 시장님들도 부산 공무원들 이거 좀 풀어주십시오 하는데 이런 거를 과감하게 부산으로 다 이양해 준다면.
김 후보는 이날 발대식을 마친 후 자갈치 시장을 찾아 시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유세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